아, 드디어 나탔습니다. 와, 진짜 드디어 칼붕이가 살아 움직이는 세계선. 아, 진짜 너무 감격스럽다. 와. 지금 일러스트 보면은 되게 잘 빠졌잖아요. 금발 머리에다가 이 문신이랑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. 칼파스라는 친구는 가면을 써서 얼굴을 잘 안 드러내는 친구인데 진짜 잘생겼거든요. 지금 현재 이 일러스트 자체는 길가메시를 닮아가지고 뭔가 게이트 오브 바빌론 쓸 것 같은 느낌? 칼파스라는 친구는 전투광. 그냥 진짜 오로지 전투만 좋아하는 친구여가지고 아마 엄청 호전적인 캐릭터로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현재 두 번째 허수 파면 있죠? 음얼 다음으로 나온 캐릭터인데 아무래도 저 일러스트를 보면은 E를 쓰면은 자기는 앉아있고 막 병사들이 대신 때리는 약간 그런 스킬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 중이고, 궁을 쓰면은 자기가 직접 나서서 5명을 전부 다 때려버리는 아마 그런 스킬로 나오지 않을까 약간 기대 중입니다, 저는. 아, 그리고 우리 인형 엘프엘리 또 화합 당신입니까? <laughs> 그냥 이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. 그리고 양자 화합인데 스파클 비상인가? 이게 인형 엘리 느낌도 나긴 나는데 여기는 약간 그 원신의 우인단 친구가 생각나기도 하고, 이 친구도 되게 기대 중입니다. 그리고 아, 이게 뭐지? 나는 진짜 이게 도대체 뭘까? 아, 또 낙원다! 케빈 당신! 아, <laughs> 와, 진짜 미쳤다니까 이거. 아무래도 흰색 머리다 보니까 케빈 본인일 것 같고, 영들 각인 아니냐고, 어? 영들 각인에 이 깨지는 연출, 어? 너로 인한 이야기, 어? 피부 영상 본 사람들이라면 이걸 잊을 수가 없다니까? 이런 진짜 개 변태놈들. 너무 너무 설렌다. <laughs> 제 개인적 추측으로는 개척자가 혼자서 이끌어 나가는 스토리지 않을까요? 왜냐면은 메이가 혼자서 모든 영웅들을 다 만나서 진행되는 스토리다 보니까 캐릭터들의 비중을 줄어들고 아마 개척자한테 힘을 실어줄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이제 슬슬 개척자도 다시 각성해야 되고 뭔가 개척자가 크게 할 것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의 스토리일 것 같네요. 난 걱정되는 게 공격을 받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낙원이 결국에는 <laughs> 사라졌는데 또 낙원이 망하는 세계선인 건가 여기도? 왜냐면 제가 올해 4월에 애들을 보내줬는데 또 보내주기 싫거든요 솔직히. 제발 역의 세계선만큼은 모든 영웅이 살아있는 세계선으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